어서와, 블랙캣. 반가워.
그럼 my lady, 선물이야 my lady. 우린 하나가 되어 더 강력하고 자유롭게 호크모스를 해치우자.
난 이 장비를 받을 수 없어. 이미 말했잖아. 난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.
아무리 애를 써도 결국 쳇바퀴 돌듯 제자리로 돌아와서 전혀 달라지지 않았던 점 말이야.
이 모험이 우릴 어디로 안내할지는 알 수 없다. 우린 마음을 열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찾고 또 그들의 신뢰를 얻길 원한다. 때론 신뢰가 깨지기도 하지만 언제든 회복할 수 있다.
어,
우리 사이 얘한테 말한 거 아니지?
어떤 거?
왜, 있잖아, 그거. 우리가 한 비밀 약속?
어, 어.